여러분, 오른손의 역할이 무엇인지 아세요? 오른팔 같은 경우는 받침대, 지지대의 역할입니다. 어드레스를 하고 나서 백스윙에 올라갈 때 손바닥을 한번 펴볼게요. 오른손 위에 얹어주는 지지대, 받침대죠. 이때 L-shape, L 포지션이 만들어지고 그대로 내려와서 임팩트를 만드는 겁니다. 오른팔은 정확성, 그리고 정확한 볼의 컨택을 만들어요. 그래서 오른손 한 손으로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. 처음에는 빈스윙, 두 번째로는 타격이에요. 왼손은 뒷짐을 지고 그리고 오른손으로 올라가고 L자 만들고 손 받쳐주고 그리고 그대로 내려왔을 때 임팩트, 오른팔 접혀 있죠? 그리고 스윙. 레벨 일, 클럽을 거꾸로 잡고 천천히 연습 스윙. 레벨 이, 중간 정도 그립 잡고 그리고 천천히 L자 만들었죠? 스윙. 그런 다음 공을 맞춰보는 거예요. 처음부터 큰 스윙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. 어프로치처럼 허리까지만 들어서 땅. 오른팔을 펴면서 하라는 뜻이 아니에요. 오른팔을 굽혀주고 몸과 함께 돌아가면서 땅. 절대 오른팔을 펴는 게 아니에요. 자, 이 연습을 하게 되면 좋은 점은 항상 두 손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우리는 감각이 좋아지지 않아요. 연습은 조금 더 다양하게 여러 가지의 이 근육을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다양한 연습이 필요합니다.